아, 뒤에 것까지 합하면 오인용이구나. 못합니다. 자, 어? 자, 충돌하러 왔습니다. <laughs> 그게 저의 목적입니다. 자, 너무 많은데? <laughs> 어휴. 저희 도약이 안 되는구나. 그치? 오케이! 터졌어. 오는 도돌이표. 오. 이렇게 끼는 건 어떻게 해야 되지? 양쪽이 다 막혔는데 이거 누군가 와줘야 돼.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, ch초보입니다. 오늘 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. 방금 영상 하나 날려보긴 ch초보입니다. 오늘 이거 아무도 없는 곳에서 카트 타기를 하려고 하는데요. 아, 진짜 영상 왜 자꾸 중간에 끊기냐. 여기, 여기에 남아, 남아있는 거 없나? 풀도 비었고. 아니, 이십이 점 삼 기가나 사용이 가능한데 왜, 왜 없어지는 거지? 그래서 비공섭에서 손이 많이 걸려가지고 이게 영상이 중간에 그 자꾸 렉 걸려서 끊기는 경우도 있었거든요. 어? 저거 내가 타고 가야겠, 못하겠다. 박아. 왜 못 박아? 이거, 으흐흐, 역시 이거는 방해가 재밌지. 어, 잠깐만요! 와, 이걸 방해를 못하네. 안 돼! 아닌가. 저 사람을 박아야 돼! 와, 쉐이크! <laughs> 아이고, 재밌다. 어라? 왜 이거 안 가냐? 어? 아, 조수석에 탔구나. 이게 또 영상이 언제 끊길지 모르니까 영상 있는 부분을 잘 살펴보고 있어야겠군요. 와, 저거 터트려야겠다. 이야, 폭파가 왜 안 돼, 이씨. 야, 레전드네. 뭐야? 뭐야? 오, 날라갔어.
잠깐만, 이거 혹시 걸어서 갈 수, 와, 못 간다. 자, 갑시다. 자, 사 인용짜리. 이게 좀 더 안정적이려나? 뭐야, 나 왜 멈춰? 어우, 에바. Oh my God. 이거 어떻게 터뜨리지? 이거 발전기 교체하면 어떻게 되는 거지? 아, 이거 어떻게 뺄 수 없나? 어, 이렇게 돌리면 빼질 것 같은데? 와! <laughs> 뭐야, 저 왜 터진겨? 어휴, 난장판이네, 난장판이야. 어, 뭐야, 이게 떨어진다고? 에바잖아. 아니, 내 걸 뺏어 타고 가? 가만 안 둬. 내 걸 뺏어 타고 가다니. 뜨거운 맛, 아니 차가운 맛을 보여주지. 이야, 빠! 뭐 흔들리게 만들어 놓은 건가? 자, 가다가 급정거. 아, 갑시다. 자, 여기 브레이크를 잘 밟아줘야 되는 곳입니다. 자, 브레이크 잘 밟아줬고. 아, 진짜 저쪽에 더 재밌는 것들이 더 많아 보이는데, 진짜. 어? 잠깐. 야, 이렇게 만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아니, 씨! 내가 비켜주려고 하는데! 비켜. 원래 그런 건가? 또 뺏겼어. 그러면 뒤에서 쫓아가야죠, 뭐. 와! <laughs> 셋이 같이 달렸다. 아, 뒤에 것까지 합하면 오 인용이구나. 못합니다. 자, 어? 자, 충돌하러 왔습니다. 그게 저의 목적입니다.
자, 너무 왔는데? <laughs> 어휴. 저희 도약이 안 되는구나. 그치? 오케이! 터졌어. 오는 도돌이표. 오. 이렇게 끼는 건 어떻게 해야 되지? 양쪽이 다 막혔는데 이거 누군가 와줘야 돼. 해야 될 이유가 또 생겼죠. 갑시다. 이야, 발사! 얼른 앞에 있는 걸 터트리세요. 시 간다! 빵! 속도 조절 이거. 빵! <laughs> 아, 아, 재밌어. 아, 아, 이게, 이거지. 이게 재미지. 잠깐만, 근데 이거 내가 앞에 있으면 이거 안 되는데? 내가 저 사람보다 먼저 가야 돼. 아니지, 늦게 가야 되나? 먼저 가가지고 저 사람하고 충돌을 피해야 되는데. 자, 덜컹덜컹하고. 자, 뒤에 이제, 이제 오죠. 아니, 저기서 저 폭탄 쏘는 사람들 때문에 더 불편해, 이거. 아유, 이게 무슨 민폐냐. 아유. 그래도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놀 만큼 놀았고, 이제 좀, 조금 한번 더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올라가, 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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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자자자자자자, 아, 자자자자자. 자, 갑니다. 자, 브레이크. 자, 여기 덜컹거리는 데죠? 속도 좀 줄입시다. 아, 아, 저기가 이게 좀 떠 있었구나. 덜컹거리는 이유가 있었, 어, 같이 타자고요? 알겠습니다. 제가 지옥으로 모시겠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일단은 속도를 좀 높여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.
자, 구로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가면 경찰이 안 옵니다. 근데 진짜 경찰이 저기까지밖에 안 가는데 만약에 여기서 속도를 엄청 낸다면 경찰이 과연 나를 쏠 수 있을까? 그것도 나중에 한번 실험해 볼게요. 그러면. 아, 이것까지만 하고 이제 끝내야 될 것 같군요. 이번에 실패하면 바로 끝입니다. 조종하여 발사? 이거 뭐야? 이거 뭐지? 조종하여 발사 이거 뭐야? 모르겠다. 어휴, 저 뭐가 터졌는데? 자, 여기 마의 구간 진입했습니다. 여기서부터 이제 겁나 복잡한 구간이거든요. 제가 아까 여기서 터졌죠? 자, 근데 그게 또 영상이 나갔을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장면도 영상이 나갈지 모르니 왠지 거의 대부분 자르니까 안 나갈 가능성도 있을 것 같네요. 오, 떨어지는 줄. 덜콩덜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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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덜콩덜콩. 방지턱 덜크덩. 방지턱이 진짜 쉽지 않겠군요. 자, 굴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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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림판. 자, 여기서 다시 돌아가는 코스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거기까지 갔었는데 아까 제가 처음에 그 복잡한 데 왔던, 야, 너 뭐야! 오오오오오오. 와! 살았다! 와, 와, 죽는 줄 알았어. 야. 아니, 저 자식 갑자기 왜 뛰어내려? 뛰어내릴 건 말을 하고 뛰어내리지. 신기록 가자. 집중 갑니다. 자, 옆으로 들어갑니다. 이거 바뀐 거 맞나?
어, 바뀐 거 맞겠죠? 이게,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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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안 바뀌었는데, 안 바뀌었는데? 아, 이거 타이스 때문에 바뀌는구나. 어우, 깜짝이야. 어우, 속도 안 줄였으면 망할 뻔. 어? 뭐야? 여기 왜 차가 지나가지? 아, 여기서부터는 이제 차가 많구나. 어, 이거 큰일 났는데? 스탑! 아, 망했다, 씨. 아, <laughs> 아, 너무 급했어. 일단은, 저기, 일단은 저쪽 차 있는데, 어디지? 저쪽까지 간 것 같네요. 그러니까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, 안녕히 계시오.